동탄의 47만 평, 테크노밸리의 한 복판에 새로 들어올 예정인데요. 제가 지산에 투자한 지 한 7년 정도 됐는데요. 뭐 문정, 그 앞전에 뭐 가산부터 시작해서 문정, 광명, 목감, 평택, 지산, 최근에 하남, 그리고 요즘에 동탄. 그러니까 저는 소개만 해드리지 않고 저의 특징은 제가 직접 투자를 해보고 추천드리기 때문에 이 동탄 테크노밸리 아직까지 이제 빈 공간이 좀 있는데 벌써 이 약간 파란색 계통의 이제 건물들이 거의 지식산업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저 호수가, 여기가 지금 그 신갈 저수지죠. 신갈 저수지고요. 바로 요 부지가 이든 앤 스페이스입니다. 요 부지가 요 건물은 다른 건물이고요. 딱 약간의 기역자로 돼 있는데요. 도로, 요가 메인 도로라서 지금 차가 많이 다니고 있죠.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에서도 상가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이런 아파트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기흥 IC에서 바로 앞이고, 저희가 앞전에 했던 이제 지산들이 좀 있죠. 실리콘밸리라든지 이제 금강 IX, 이 두 개가 사실 가장 큰 동탄에서 규모가 큰 지산이고, 보시면 여기죠, 여기 기역자. 네. 지금 여기 큰 도로가 바로 동탄대로입니다. 이쪽이 동탄대로고요. 여기도 도로가 꽤 크죠. 여기도 왕복 4차선 도로입니다. 아직은 좀 비어있는 게 좀 부지가 보이는데 계속 들어설 예정이고, 앞으로 한 3년 뒤면은 거의 마무리가, 동탄도 마무리가 지금 여기 하남, 제가 여기 하남에 있는데요. 하남도 지금 마무리가 됐듯이 동탄도 3년 뒤면 마무리, 거의 모든 부지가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인구도 그만큼 늘어나고 이제 조금 완성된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여기에 이제 테크노밸리 역이 이제 예정이 돼 있어서요. 여기서 이렇게 쭉 걸어오면은 도보 5분 거리, 5분 거리에 역세권이 생기면은 그만큼 당연히 이 주변의 건물들 당연히 올라가겠죠. 층고가 이제 3.5m 뭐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좀 답답하지 않습니다. 지금 인테리어도 아주 마감을 잘 쓰기 때문에 안 좋거나 딱 보기에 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주방 기구도 이렇게 냉장고까지 들어설 예정이고요.
신발장까지 다 있죠. 샤워실 좀 거의 뭐 집 같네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이제 소규모 이제 사업자한테는 인기가 많을 3, 4명은 근무할 수 있는 공간. 요즘 분위기가 아파트 규제 때문에 오피스텔이나 이렇게 지산으로 많이 넘어오고 계시는데요. 제가 지산에 투자한 지 한 7년 정도 됐는데요. 뭐 문정, 그 앞전에 뭐 가산부터 시작해서 문정, 광명, 목감, 평택, 지산, 최근에 하남, 그리고 요즘에 동탄. 그러니까 저는 소개만 해드리지 않고 저의 특징은 제가 직접 투자를 해보고 추천드리기 때문에 경쟁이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탄 잘 모르시는 분들에 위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분당의 1.8배입니다. 분당도 꽤 큰 도시인데 분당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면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탄은 아직 개발이 다 완료가 안 됐습니다. 아직까지 갈 길이 멉니다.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들어올 게 더 많고 인구 유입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향후 3년에서 5년을 내다보신다고 하면은 그때는 거의 완성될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투자해 놓으시고, 이 건물도 어차피 2, 3년 정도 뒤에 준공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소액으로 2, 3천만 원 가지고 투자해 놓은 다음에 언제든지 전매도 되고 나중에 분위기 봐서 계속 가져가셔도 땅처럼 지가 상승은 되기 때문에요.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적당한 선에서 빠져나오시려고 하면은 전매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지산은 이제 테크노밸리, 동탄의 47만 평, 테크노밸리의 한 복판에 새로 들어올 예정인데요. 이든 앤 스페이스라는 이제 지식산업 건물인데, 물론 이제 대기업 브랜드는 아니지만 입지가 좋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이브 오피스입니다. 요즘 라이브 오피스가 대세고, 또 라이브 오피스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식산업센터가 그동안은 이제 업무 공간으로, 일하는 공간만으로도 쓰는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이 라이브 오피스는 층고가 높습니다. 층고가 높아 3m 이상이 돼가지고 거기서 화장실도 있고 거의 뭐 오피스텔 같은 개념인데 오피스텔이 아니고 오피스입니다. 그 개념을 잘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가구수에 포함이 안 되고 전매 제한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전매 제한이 앞으로 이제 좀 규제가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이 거의 마지막, 올해 되는 거는 마지막 전매 규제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매 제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의 마지막 찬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물 이제 모형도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든 앤 스페이스라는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은 2800평, 2800평이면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이 지도만 보더라도 빨간 섹터입니다. 이 네모 박스 다가 아니고 이 중에 세 필지인데요. 여기가 동탄대로변에서 가깝고요. 이 지점이 이제 동탄 테크노밸리역, 분당선 연장선이 여기로 뚫릴 예정이기 때문에 동탄 테크노밸리역이 이제 설치가 되면은 거기서는 도보 5분 이내 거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역세권으로 이렇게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5층까지 올라갈 예정이고, 이렇게 지하는 2층이 주차장이고 지하 1층 근생 상가죠. 1층, 지하 1층, 2층이 이제 상가가 들어오고 지상 일부분도 들어오고요. 2층부터가 이렇게 쭉 15층까지 라이브 오피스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700개가 넘는 호실이죠. 꽤 많죠. 700개 정도면. 그래서 제일 중요한 지금 SRT도 들어서 있고, GTX가 동탄에 첫 번째 역이 생기고 그 역이 이제 강남까지, 강남 삼성역까지 이제 19분 써 있죠. 2023년 예정인데 사실 예정은 그렇게 돼 있지만 제가 보기엔 2024년 이후라고 보셔야 됩니다. 항상 우리나라 개발 계획은 제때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유롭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가 상당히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먼저 하신 분이 좋은 호실을 또 선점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안내해 드리고, 지금은 사전 의향서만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 의향서 선착순으로 받은 분부터 제가 호실을 배정해 드릴 거니까요. 한번 많이 문의 주시고 저희 카톡 채널이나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제 샤워 화장실. 그러니까 기존의 오피스는 이제 이렇게 보통 화장실 그런 밖 외부에 있었죠. 예전 지산들은. 근데 지금은 거의 집처럼 약간 업무 공간이면서 예전에 오피스텔에서 근무하던 그런 환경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오피스텔이 아니고 <laughs> 오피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가구수에 포함이 안 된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러니까 서비스 면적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더 넓게 쓸 수 있다. 이 지산이 또 제가 장점을 또 말씀드리면 가격이 계속 올라갑니다. 가격이 올라가니까 예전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가격이 안 올라간다고 많이 말씀하셨는데 투룸 이상은 가격이 올라가고 이렇게 라이브 오피스 같은 것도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P 시장이 또 프리미엄 시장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전매도 가능하고 적당히 붙여서 팔 수 있는 또 기회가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제가 성공, 지식산업센터 투자에서 가장 성공한 거는 문정지산인데요. 분양가 800에 들어왔던 게 지금 거의 2천만 원까지 찍었습니다. 작년에 분양했던 800만 원짜리가 지금 분양하는 거는 1,000만 원입니다. 그럼 내년에 분양하는 거는 1,200 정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거의 연마다 200씩은 올라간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액으로 들어간다는 게 일단 이 지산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큰 돈이 아닙니다. 2, 3천만 원으로 하나의 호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좀 되시는 분은 이 호실을 이어서 가져갑니다. 주택은 하나 늘어날수록 이 양도세 폭탄을 맞는데 여기는 뭐 최대 3개 정도까지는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3개의 호실을 산다 해도 1억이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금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코너 끼고 한 두세 칸, 한 1억 정도의 자금이 되시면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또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은 사실 지금 이미 준공이 떨어져서 운영을 하고 있는 지산은 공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모습을 보시고 이제 이 동탄이라는 동네가 지금 아직 공실도 많은데 굳이 이거를 해서 나중에 공실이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그걸 또 저한테 물어보시고요. 근데 저는 이 일을 벌써 10년 넘게 한 사람으로서 좀 조언을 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당장의 현재 가치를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거는 2, 3년 뒤에 완성될 예정입니다. 그럼 2, 3년 뒤, 2023년, 2024년에 이제 그 동탄의 도시를 예상을 조금 해보자고 하면은 GTX-A가 이제 거의 들어설 시점이고요. 이미 도시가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2021년, 지금 당장은 공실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시간의 약이라고 계속 사람은 들어옵니다. 주변에 삼성이란 대기업도 존재하고요. 향후 한 2, 3년 뒤 GTX 들어서고 분당선도 착공도 하고 여러 가지 대형 호재가 완성될 시점, 그때쯤이면 이 건물이 들어설 시점이면은 지금처럼 공실에 허덕이지 않고 좋은 호실만 먼저 선점한다고 하면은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항상 이제 좋은 호실을 찍는 방법은 엘리베이터 옆에 해라, 코너 자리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근데 여기는 아쉽게 그렇게 선택권은 많지 않을 겁니다. 요즘에 이 투자 수요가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좀 아쉽게도 선택을 많이 못하더라도 일단 요거를 잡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좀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저희한테 뭐 문의하시면 또 자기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제가 올린 영상에 이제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을 제가 한번 선정해봤는데요. 이 코노노님 질문이 있습니다. 라이프 오피스 주거용이 아니기 때문에 청약에 문제가 없는 건 알겠는데 라이프 오피스를 계약해서 중도금 대출 받으면 추후 구매 시 생애 첫 대출을 못하게 되나요? 예. 결론적으로 전혀 문제 없습니다. 라이브 오피스로 대출받은 거랑 아파트 대출받는 거랑은 별개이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지 않고요. 예, 그리고 아파트 구매 시 대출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냐고 또 물어보셨는데 서로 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연관이 없어서 이거는 이거대로 받으시고 아파트 대출은 아파트 대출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참샘물님, 1억 정도 금액으로 분양받을 경우 월 수익성은 몇 프로 되고 그 외 매입 후 운영하는 세금 관계는 어떤가요? 분양 일정도 알려주시고요. 그래서 이 매물은 사실 1억이 아니고 한 1억 8천에서 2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실투자 금액이 중요한데요. 실투자 금액은 10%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거의 2천만 원 가지고 한 칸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향서 내신 분들이 두세 칸씩 세 칸 해둬서 6천만 원이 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금이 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러 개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십니다. 수익률을 저는 이제 대출이 80%, 최소 70%에서 80%까지 나오기 때문에 80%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수익률은 15%에서 최대 20%까지 나옵니다. 왜냐하면 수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대출이 잘 나와서 그럽니다. 이자도 상가나 다른 오피스텔에 비해서 저리로 빌려줍니다. 왜냐하면 은행 대출의 이 명목이 정책자금 명목으로 돈을 빌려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부동산이랑 틀립니다. 지금 지식산업센터는 나라에서 지금 키우는 업종이기 때문에 이 중소기업을 키울 육성 전략으로 만든 사업이기 때문에 대출이 저리로 참 잘 나옵니다. 수익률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대신에 이제 세금은 오피스텔처럼 똑같이 이제 취득세는 4.6%, 예, 그게 좀 하나 좀 아쉽고요. 또 이제 아담님이 궁금하신 계속 생기네요. <laughs> 예, 지산 많이 생기죠. 예, 너무 많이 생겨도 괜찮은 건가요? 사실 지금 사실 엄청 많습니다. 다른 게 아파트 이런 게 막히다 보니까 지금 이 지산에 몰려 있는데요. 지산도 사실 다 잘 되는 거 아니고 저는 10%가 잘 된다고 봅니다. 그 10%를 제가 이제 골라서 추천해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존에 있던 지산과의 또 차별성을 말씀드리면, 기존 거는 그냥 오피스라고 하면은 지금 새로 요즘에 짓는 거는 또 라이브 오피스입니다. 그만큼 라이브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거주가 가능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으니까 임차인 구하기도 좀 더 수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 투자님, 가지고 있는 돈이 2, 3천인데 정말 투자 가능한가요? 말씀하셨는데, 억대가 필요한 게 아니고 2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한 칸에. 땅은 사실 2천만 원 가지고 힘들지만 지산은, 지식산업센터는 가능합니다. 그게 바로 대출의 힘입니다. 대출이 80%, 나중에 보증금 10% 받고 하면은 결국 자기 돈 10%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벌써 지산을 투자한 지가 7, 8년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 시스템이 지금 계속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문정부터 해서 기존에 했던 거는 뭐 P를 뭐 잘 팔고 나온 것도 있고, 지금 계속 가지고 있는 월세 받는 것도 있고요. 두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2천 투자해서 P를 1,000, 2,000 받고 그냥 다시 그냥 단기간에 파는 용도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계속 가져가셔서 월세를 안정적으로 받고 건물의 가치가 올라간다. 왜냐면 제가 투자하는 곳은 땅처럼 호재가 있는 지역에 제가 투자를 하기 때문에 계속 지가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런 데를 잘 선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이렇게 댓글이나 전화나 카톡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상세히 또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